2025년 대한민국 예능계는 한때 국민 스포츠 예능으로 불리던 프로그램의 몰락과 조용히 인간미를 쌓아 올린 또 다른 프로그램의 감동적인 성공을 동시에 목격했다. 이 두 극단적인 현상은 우리에게 시청률, 출연진의 네임밸류 혹은 제작비를 뛰어넘는 가장 본질적인 질문을 던진다. 콘텐츠의 성공은 무엇으로 결정되는가? 그 답은 바로 사람을 대하는 철학에 있었다. 이 잔혹한 교훈은 엔터테인먼트 산업뿐 아니라 현대사회의 모든 커뮤니케이션 영역에 통용되는 준엄한 진리이다. 한때 4.4%라는 경이적인 시청률을 기록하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A채널의 야구 예능 클린 스윕 A 클린 스위프 이하 클린 스윕은 최근 처참하게 0.7%대까지 추락하는 괴멸적인 상황에 놓였다. 이는 단순한 시청률 하락을 넘어 시청자들의 집단적인 외면이 만들어낸 붕괴 현상이었다. 반면 같은 시기 B채널의 경쟁 프로그램인 불꽃야구 파이어웍스 베이스볼 이하 불꽃야구는 한 선수의 아름다운 졸업식을 통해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조용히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 극명한 대비는 단순한 시청률 경쟁의 결과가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나를 선택했는지 아니면 당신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제작진과 출연진의 근본적인 태도 차이가 만들어낸 결과이다. 결국 승패는 돈과 화력이 아닌 공감과 존중의 깊이에서 갈렸다. 클린 스윕의 치명적인 오만 위기 관리의 실패와 0.7%의 저주. 클린 스윕의 몰락은 외부적인 요인이 아닌 내부적인 커뮤니케이션 재앙에서 비롯되었다. 프로그램의 핵심 축 중 하나였던 이종범 감독이 시즌 도중 갑작스럽게 하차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시청자들에게 납득할 만한 어떠한 설명이나 사과의 메시지도 전달하지 않았다. 문제는 이 불통의 벽을 세우는 방식이었다. 이종범 감독이 팀을 떠난 경위와 이유에 대한 팬들의 궁금증과 실망감은 커져갔고, 시청자들은 단순히 감독의 이탈 자체보다 자신들을 존중하지 않는 불통의 태도에 분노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시청하는 팬들은 자신들을 단순한 구경꾼이 아닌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서사를 함께 만들어가는 준제작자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다. 정점을 찍은 것은 장성호 코치의 발언이었다. 이러한 시청자들에게 침묵은 곧 기만으로 받아들여진다. 그는 감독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취지의 발언을 내뱉으며 오히려 시청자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상황을 덮으려는 듯한 인상을 주었다. 이는 단순한 실수 발언이 아니라 제작진의 근본적인 오만함이 투영된 결과였다. 이 발언은 대중에게 우리의 결정은 옳고 당신들의 감정은 중요하지 않다는 오만함으로 해석되었다. 시청자들은 A채널이 자신 보호 전략, 즉 클린스윕팀의 명예와 내부 결속을 외부의 비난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선택했음을 간파했다. 이러한 자신 보호 전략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무시당하고 있다는 치명적인 배신감을 느끼게 했다. 팬덤의 가장 큰 무서움은 애정이 냉소로 변하는 순간이다. 팬덤이 프로그램에 쏟았던 열정과 몰입이 한순간에 분노와 철회로 돌변하자 한때 4%대를 호령하던 프로그램은 단숨에 0%대라는 처참한 수치로 고꾸라졌다. 이 하락은 단순히 시청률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신뢰 자본이 완전히 파괴되었음을 의미한다. 클린스윕은 돈과 명예를 지키려 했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민심이라는 영속적인 가치를 잃은 것이다. 이는 향후 시즌 제작 가능성, PPL 및 광고 유치, 그리고 출연진 전체의 이미지에도 장기적이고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혔다. 불꽃 야구의 진심, 당신의 미래를 응원하는 아름다운 이별과 휴머니즘. 같은 날 경쟁 프로그램인 불꽃 야구는 정반대의 휴머니즘 서사를 연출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젊은 유망주 임상우 선수가 프로팀 KT 위즈에 지명되어 팀을 떠나게 되는 상황이 발생했다. 이는 당장 팀 전력상 큰 손실을 의미했지만 불꽃 야구는 이 이별을 슬픔이나 질책 대신 성공적인 졸업식이라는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승화시켰다. 이들의 접근 방식은 단순한 착한 예능을 넘어선 전략적인 공감 유발이었다. 제작진과 팀원들은 임상우 선수의 프로 진출이라는 꿈의 성취를 진심으로 축하하고 응원했다. 특히 장시원 단장의 짧지만 울림이 큰 한마디, 나도 고맙다는 말은 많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다. 이 한마디에는 네가 우리 팀에 기여해줘서 고맙고 너의 성장이 우리 팀의 존재 이유를 증명해줘서 고맙다. 우리의 발판을 삼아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줘서 고맙다는 깊은 존중과 배려가 담겨 있었다.
이는 수직적인 상하 관계가 아닌 수평적인 동료애와 신뢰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불꽃 야구는 선수가 팀을 떠나는 상황을 프로그램의 성공이자 선수의 성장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로 포장했다. 이는 개인의 성장이 곧 팀의 명예가 되는 건강하고 이상적인 철학을 시청자들에게 각인시켰다. 이들은 자신들의 당장 전력 손실이나 시청률 이탈 위험을 감수하고 오직 선수의 미래와 인간적인 관계를 선택했다. 이 선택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신뢰와 감동을 주었고 결국 시청률이라는 숫자로 보상받게 되었다. 시청자들은 이제 불꽃 야구의 경기를 단순한 승패 기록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성장 서사의 일부분으로 인식하게 되었다. 클린 스윕이 나를 선택했을 때 불꽃 야구는 당신을 선택하며 사람의 마음이라는 가장 견고한 자산을 얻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비즈니스가 아닌 인간적인 유대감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시청할 이유를 찾은 것이다. 콘텐츠 성공의 본질, 돈이 아닌 마음으로 짓는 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 두 프로그램의 극과 극의 운명은 리얼리티 예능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제시하는 성공의 비결은 더 이상 화려한 캐스팅이나 엄청난 제작비에 있지 않다. 현대 미디어 시장에 살아있는 교본이다. 진정한 성공은 사람을 대하는 근본적인 자세와 철학, 그리고 시청자와의 투명한 소통 의지에서 비롯된다. 출연진의 명성이나 과거의 영광도 일시적일 뿐이다. 클린 스윕은 위기 상황에서 자신들의 권위와 명분을 지키는 데 급급했고, 시청자를 단순한 구경꾼으로 치부하며 그들의 감정을 무시했다. 그 결과 그들은 한때 쌓아 올렸던 명예 성을 스스로 무너뜨리고 0%대의 수렁에 빠졌다. 그들의 몰락은 불통과 오만이 콘텐츠의 가장 큰 적임을 증명했다. 반면 불꽃 야구는 한 선수의 눈부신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시청자들을 프로그램의 단순한 관찰자가 아닌 성장 서사의 목격자이자 공감자로 초대했다. 그들의 성공은 돈이나 광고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신뢰와 존중이라는 보이지 않는 가치, 즉 마음으로 지은 성이자 지속 가능한 성공의 탑이었다. 결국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전설은 거액의 출연료나 화려한 스펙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 보여주는 진정한 인간미와 상대를 향한 배려로 완성된다. 클린 스윕은 돈을 지켰을지 모르지만 사람을 잃었고, 불꽃 야구는 단기적인 전력 손실을 감수했지만 민심이라는 가장 강력하고 영속적인 자산을 얻는 데 성공했다.
이 교훈은 비단 예능계뿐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와 비즈니스 영역에서 영원히 유효한 진리이다. 시청자의 마음은 곧 콘텐츠의 운명이다.